육십사 번. 어느 건물에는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서 각 자리가 영과 일로 이루어진 여덟 자리 문자열의 보안카드를 이용하고 있대. 보안카드 여덟 자리 문자열에 일의 개수가 다섯 개이거나 문자열의 처음 네 자리가 영, 일, 일, 영이면 이 건물의 출입문을 통과할 수 있대. 되게 설명이 복잡하게 해놨네. 자, 영 아니면 일이 있는데 조건을 한번 써볼게. 일이 다섯 개이거나 그 다음에 처음 네 자리가 영, 일, 일, 영 여덟 자리라 한다 했지. 하나, 둘, 셋, 넷 이러면 출입문 통과된대. 예를, 어, 예를 들어서 해놨네. 예를 들어서 영, 일, 일, 아, 예를 들어서 일, 영, 일, 일, 영, 영, 일, 일 얘가 통과할 수 있는 이유는 일이 다섯 개니까. 다음 영, 일, 일, 영, 영, 일, 영, 일 얘가, 얘가 통과할 수 있는 이유는 제일 앞에가 영, 일, 일, 영이니까. 이 건물의 출입문을 통과할 수 있는 서로 다른 보안카드의 총 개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자, 그러면 일단 일이 다섯 개 있는 경우를 한번 센다, 세, 세볼까? 자, 첫 번째 일이 다섯 개 있으면 영이 세 개가 있겠지. 이 경우를 세보자. 자, 얘 나열 전체 하자. 팔 팩 나누기 오 팩, 삼 팩 이렇게 돼 있어. 일이 다섯 개 있으면 몇 개입니까? 팔, 칠, 육, 칠, 어? 팔, 칠에 어, 오십육. 자, 근데 요 상황에서 봤을 때 이거랑 중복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지, 맞지? 어, 이제부터는 일이 다섯 개가 아니지만 일단은 일이 다섯 개가 아닌 경우야. 그러면 제일 앞에가 영, 일, 일, 영이 되면서 문이 열려야 돼. 이걸 일단 세 개. 두 번째, 일이 네 개야. 그럼 영이 네 개가 돼야 되지. 그럼 일이 네 개, 영이 네 개면 일단 제일 앞에는 영, 일, 일, 영이 있어야 되니까 요 두, 요, 여기에 영 두 개, 일 두 개를 앞에 썼잖아. 마지 일 두 개, 영 두 개 가지고 나열을 해야 된다고. 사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. 여섯 가지. 세 번째, 일이 세 개고 이렇게 써줄게. 그럼 영이 다섯 개야. 마찬가지 영, 일, 일, 영을 앞에 세워가지고 문을 열어야 돼. 그럼 일이 세 개니까 여기에 몇 개? 일이 한 개, 영이 세 개. 요거 가지고 나열한 거잖아. 얼마입니까? 사 팩 나누기 삼 팩이니까 네 개 있다고. 자, 다음 네 번째. 이제 일이 몇 개? 일이 두 개. 영이 몇 개? 여섯 개. 마찬가지 영, 일, 일, 영. 근데 뒤에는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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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밖에 올 수 없으니까 여기 몇 개? 한 개인 거야, 맞지? 여기까지 된다. 자, 이제는 뭘 해줘야 된다고? 일이 다섯 개에 영이 세 개인 걸 보면, 일이 다섯 개에 영이 세 개, 세 개인 걸 보면 단순히 일은 다섯 개라 가지고 이만큼 오십육 가지 경우로 통과를 했어. 맞지? 근데 우리가 지금처럼 셀 때 일이 다섯 개고 영이 세 개인 경우를 이렇게 나누자. 지금처럼 영, 일, 일, 영 해가지고 들어왔을 수 있잖아. 맞지? 제일 앞에 영, 일, 일, 영이기 때문에 들어왔을 수 있잖아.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뭐 뭔데? 어떻게 되는데? 일, 세 개, 영 하나인 거지. 맞지? 그 이, 이 경우를, 이 경우를, 이 경우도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. 왜? 아, 앞에 영, 일, 일, 영 들어가는 경우로 세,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, 이거야. 이해돼? 그러면 원래 얘도 생각하고 얘도 생각하고 얘도 생각하고 얘도 생각하고 이렇게 다 생각을 해야 돼. 근데 이 원래 원래 이 경우는 몇 개 나와? 네 개가 나오지, 네 개. 맞지? 근데 이 경우는 네 개가 나오지만 요거 오십육 개 선 세 그 배열한 거에서 얘 들어가 있어, 안 들어가 있어?
들어가요.
얘 들어가 있잖아, 맞지? 얘 들어가 있다고. 그러니까 얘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고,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일이 여섯 개 들어갔을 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일 여섯 개 들어가도 되지 않나? 왜냐하면 영, 일, 일, 영 한 다음에, 맞지? 이 뒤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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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있을 수 있으니까 영, 일, 일 여섯 개 있으면 영, 일, 일, 영을 앞에 세우고 일 네 개 뒤에 넣으면 되잖아, 맞지? 요거 몇 개? 여기가 한 개가 있는 거지. 그래서 답을 찾을 때는 얘 세고, 그 다음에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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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. 얘는 여기 다 포함됐어, 맞지? 그래서 얘는 다 버리는 거야. 음. 그럼 전체 몇 개? 오십육, 육십, 육십팔 개 이렇게 되겠네.